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이인선입니다. 오늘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란 과연 무슨 질환인지, 그리고 그 원인은 무엇이며 어떻게 진단하고 어떤 증상을 나타내는지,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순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하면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만성, 오랜 기간에 걸쳐 서서히 진행하는, 폐쇄성, 공기의 흐름이 막히거나 방해를 받는, 폐, 기도나 폐에 일어나는 질환을 뜻합니다. 예전에는 만성기관지염과 폐기종 두 가지로 분류하여 설명하기도 하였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이런 기전을 통하여 생기게 됩니다. 담배와 같은 유해물질이 흡입되면 기관지 내벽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만성염증이 지속이 되게 되면 기관지 벽이 두꺼워지고 기도 점막의 분비물이 많아지게 되는 만성기관지염과 폐실질이 파괴되어 탄성을 잃게 되는 폐기종이 생기게 됩니다. 폐실질이 파괴되면 가스 교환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못하고 공기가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여 호흡곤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진행된 만성폐쇄성 폐질환 환자의 흉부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공기가 배출되지 못하고 가득 차서 과폐창된 폐에 의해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지난 이천삼 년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사십오 세 이상 성인의 여섯 명 중 한 명꼴로 만성폐쇄성 폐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만성폐쇄성 폐질환으로 인해 사망한 사망자 수의 비율을 보면 천구백구십일 년도와 비교해 보았을 때 네 배 이상 사망자 수가 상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점차 감소되고 있는 반면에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유병률과 사망률은 유일하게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천이십 년경에는 전 세계 사망 원인의 제삼 대 원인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흡연, 분진, 그리고 화학물질과 같은 외부적 요인과 유전적 요인, 기도 과민성, 폐 성장과 같은 환자 내부적인 요인이 상호작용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해물질에는 석탄과 분진과 같은 화학물질과 난방이나 요리에 이용되는 연기 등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나라의 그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흡연에 의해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증상으로는 만성 기침, 만성 객담, 호흡곤란이 있습니다. 기침은 간헐적일 수도 있고 또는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 지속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 야간에만 기침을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기침 끝에는 소량의 끈끈한 객담을 배출할 수도 있습니다. 병이 진행하게 되면 호흡곤란이 발생하게 되는데 특히 운동을 할 때나 감기나 폐렴과 같은 호흡기 감염 발생 시에 호흡곤란이 더욱 심해지게 됩니다. 환자분들께서는 호흡곤란을 숨이 가쁘다, 가슴이 답답하다고 표현하시곤 합니다. 기도 폐쇄가 심한 경우에는 청진기를 대지 않아도 쌕쌕하는 호기 시에 청, 천명음이 들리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증상과 더불어 장기간의 흡연력 또는 유해물질에 노출된 과거력이 있는 경우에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의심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폐기능 검사를 통하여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폐기능 검사 기계를 통해 숨을 힘껏 최대한 들이마신 후 내쉴 수 있는 끝까지 내쉽니다. 끝까지 내쉰 전체 숨의 양을 나타내는 노력성 폐활량, 일 초간 내쉰 양을 측정하는 일 초간 강제 호기량이 폐기능 검사의 주요 지표가 됩니다. 노력성 폐활량에 대한 일 초간 강제 호기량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 미만일 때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기도가 좁아져서 호흡곤란과 천명음을 유발한다는 측면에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천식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장기간의 흡연력이 있는 중년 남성에게서 그리고 점점 악화되는 질병이라면 천식과 같은 경우에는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곰팡이와 같은 원인 물질에 의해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하여 생기게 되고 주로 유소년기에 발병하게 되며 평상시에는 안정적이다가도 알레르기 물질에 노출될 시에 증상이 악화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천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서로 다른 질환이고 그 치료 방법과 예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접근되어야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무서운 점은 폐기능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질 때까지 증상이 경미하기 때문에 진단이 늦어지게 된다는 점입니다. 기침과 가래가 반복이 되다가 점차 호흡곤란이 지속이 되면 병원에 내원하시게 되는데요. 한번 증상이 발생하게 되면 폐기능이 급속히 저하되고 어떠한 약물 치료로도 폐기능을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고도 중증이 되면 이십사 시간 지속적인 산소요법만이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을 뿐입니다. 한번 손상된 폐기능은 다시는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병의 악화를 막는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치료를 단계별 약물요법, 위험인자 제거, 호흡 재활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약물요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베타투 기관지 확장제, 항콜린 작용제와 같은 기관지 확장제는 환자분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염증 조절제인 흡입 스테로이드 제제는 폐기능을 되돌려주지는 못하지만 악화의 빈도를 낮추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경구 약제보다는 흡입 약제를 통하여 약물을 투여하는 것이 훨씬 효과도 빠르고 부작용도 적기 때문에 흡입제의 사용을 권유합니다. 흡입제는 건조 분말 흡입기, 정량 흡입기, 연무 흡입기와 같이 가-, 다양한 제형으로 나누어, 나, 나와 있습니다. 흡입기의 정확한 사용법을 숙지하고 기도에 충분히 약물이 흡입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폐쇄성 폐질환은 폐기능 검사 결과와 환자의 증상에 따라 세 단계로 나뉩니다. 폐기능 검사 결과상 일 초간 강제 호기량과 지난 일 년간 악화된 횟수, 그리고 환자분의 호흡곤란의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가, 나, 다 세 군으로 나뉘게 됩니다. 가군에서는 증상이 발생할 때마다 속효성 기관지 확장제를 흡입하고, 나군에서는 규칙적으로 지속성 기관지 확장제를 흡입하게 됩니다. 다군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스테로이드와 지속성 항콜린 제제가 혼합된 흡입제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현저한 부작용이 나타나거나 질환이 진행되지 않는 한 같은 단계 내에서 장기간 치료를 유지하다가 질환이 악화될 경우에는 단계를 올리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음 그림은 이십오 세를 기준으로 일 초간 강제 호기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폐기능이 점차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흡연자의 경우에는 폐기능의 감소가 좀 더 빨리 시작되고 더 빠르게 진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연을 하게 되면 폐기능이 저하되는 속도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라도 빨리 금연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금연 외에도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가 기억해야 할 생활 수칙들이 있는데요. 먼저 독감이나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통하여 호흡기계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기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야외 활동을 삼가고 고체 연료를 사용하여 요리나 난방을 하는 경우에는 사용 후에 적절하게 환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하는 것은 가래의 배출을 도와줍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는 가래와 호흡곤란, 피로감 때문에 식욕이 저하되기 쉬운데요. 그로 인하여 식사량은 감소하게 되는데 에너지 소모량은 많기 때문에 호흡곤란이 더욱 악화되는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적절히 영양 공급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호흡곤란이 두려워 운동을 기피하게 되고 근력이 점차 악화되어 다시 호흡곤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일상적인 걷기와 같이 조금씩 찬찬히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가 알아두면 좋은 호흡 방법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는 빠르고 강하게 숨을 내쉴수록 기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더 숨이 차게 됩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는 기도 폐쇄와 흉곽의 변형이 있기 때문에 복식호흡을 하는 것이 편합니다. 휘파람 호흡법은 입술을 오므리고 반쯤 닫힌 상태에서 사 초에 걸쳐 길게 숨을 내쉬는 것으로 공기가 빠져나가는 시간을 연장시키고 기도가 완전히 폐쇄되는 것을 막아주어 호흡곤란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숨이 찰 때는 당황하지 말고 속효성 기관지 확장제를 흡입한 후에 엎드리거나 몸을 앞으로 수그린 자세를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급성 악화란 평소에 나타나던 호흡기 증상이 급격히 악화되어 치료 약제의 변경이 필요한 상태를 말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감기와 폐렴과 같은 호흡기계 감염이 원인이 될 수 있고 그 밖에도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래양이 갑자기 증가하고 객담이 노랗게 색깔이 변하거나 발열, 숨찬 증상이 악화될 시에는 병원에 내원하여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호흡 곤란이 발생하면서 흉부 통증, 입술과 손가락의 청색증, 의식의 저하가 발생할 경우에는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내원하여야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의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많은 동반, 동반 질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심혈관 질환은 가장 흔하게 발생하고 경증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의 가장 흔한 사망 원인은 폐암입니다. 그 밖에도 골다공증과 우울증도 흔하게 동반이 될 수 있으나 종종 진단이 지연되어 건강 상태와 예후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에서 이와 같은 동반 질환 또한 관심을 갖고 같이 관리되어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실제 환자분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육십삼 세 남한, 삼 개월간의 기침과 가래를 주소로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계단 오를 때 숨찬 증상을 호소하였고 삼십 년간 하루에 한 갑씩 흡연을 해오셨다고 합니다. 흉부 엑스선 사진에서 과팽창된 폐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흉부 단층 촬영 검사에서 폐 상부의 폐 기종 외에 호흡 곤란을 유발할 만한 다른 병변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폐기능 검사상 특징적인 폐쇄성 폐질환 형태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진단하였고 금연, 예방접종, 흡입제를 처방하여 현재 두 달째 증상의 호전을 보이며 경과 관찰 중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점차 진행하는 병으로 완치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약물요법을 통하여 증상을 개선할 수 있고 금연을 통하여 폐기능 감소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호흡 재활을 통해 운동 기능을 개선할 수 있으며 급성 악화 시에 적절한 치료를 통하여 사망률을 낮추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기적인 폐기능 검사와 의료진의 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